그러면 저 겁, 그걸 우리는 이 기를 겁재라고 하는데, 나와 같은 오행이지만 그 기가 다르다. 이걸 이 기라고 해요. 다른 기운. 그러니까 그 다른 기운인데 다른 기운의 형태가 극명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를 조절하지 않으면은, 조절하지 않으면 이 겁재로서의 작용이 커진다. 겁재라고 하는 것은 재라고 하는 나의 영역, 결과에 대해서 나의 영역이나 결과에 대해서 문제가 일어난다는 뜻을 얘기하겠죠. 그게 겁재죠. 뭘 건든다고요? 예, 정재. 정재를 순수 우리말로 하면 내 거예요. 내 거. 예. 그러면은 어, 내 거에 대한 주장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뜻이잖아요. 겁재는 정재를 극하는 거니까 내 거에 대한, 그러니까 이거, 이거 내 영역, 내 결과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이게 내 걸 뺏어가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내 것을 취하게 하는 힘이기도 하죠. 저 겁재를 이용하면은 내 것을 얻는데 겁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빠르게 의외의 도움으로 내 것을 챙길 수 있다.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겁재를 잘 다루는 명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경쟁력이 뛰어난 명이다. 아까 비견은 경쟁력을 기본으로 얘기했어요. 그죠? 근데 겁재는 그 통제되지 않으면, 조절되지 않으면은 경쟁력이 아니고 본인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서 보여야 되죠. 그래서 조절돼 있을 때 경쟁력을 얻는 것이 되겠고요. 그건 비견의 경쟁력보다 월등하다. 이 얘기는 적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쓰게 되는 거죠. 적을 내 편으로 만들면 적한테는, 그죠? 두 배의 손해를 입히는 거고 나한테는 두 배의 이익이 되는 거죠. 산술적으로는 그런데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 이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절을 할 수 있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겁재를 조절을 해서 잘 쓴다고 하면은 겁재가 도움이 된다. 일간한테 도움이 된다. 겁재가 도움이 된다면은 그걸 귀인이라고 하죠.
예, 그 나를 힘들게 할 것처럼 돼 있는데 그걸 내가 통제하고 조절해서 쓸 수 있다는 뜻이죠. 나의 재관을 얻게 하는 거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얻는 거죠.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얻는 거예요. 그게 예, 겁재가 그 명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명은 어, 식신이 아무리 발달한 명보다 재관이 발달된 명보다 더 낫다. 그걸 인화가 돼 있는 명이라고 그랬죠. 그 얘기는 뭐예요? 식신이 잘 발달된 사람을 쓰면 돼요. 겁재를 쓰는 명은 그걸 갖다가 쓰면 돼요. 관이 잘 발달된 사람을 앉혀놓고 관리시키면 돼요. 예, 머리가 좋고 전략이 뛰어난 사람을 갖다가 쓰면 돼요. 그게 겁재를 활용하는 사주예요. 나한테 없는 달란트를 겁재를 통해서 얻는다. 그래서 정말로 진정한 오너는, 오너, 우리가 얘기하는 귀한 사주들, 이런 사주들은 겁재를 잘 쓰는 명이에요. 예. 겁재를 잘 다루려면은, 겁재를 잘 다루려면 뭐가 필요해? 에, 관성. 관성은 뭐예요? 외부적 규칙에 의해서 겁재를 통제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나한테 모자를 써서, 내가 모자를 써서 겁재들을 지시할 수 있어요. 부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또 하나는 식상을 써서 겁재를 끌어들일 수 있어요. 내가 뭔가를 하는 통로를 가지고 있어서 겁재들이 그 통로를 쓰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겁재를 다루는 거예요. 재를 쓸 수도 있어요. 재성을 쓸 수 있을 때는 당연히 뭐예요? 겁재를, 겁재한테 줄 수 있는 뭔가가 역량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재 역량. 어, 이건 뭐예요? 굉장히 소모적인 부분이 되겠죠. 더 큰 대가를 얻기 위해서 재의 지출을 감수하는 것이 돼요. 그럼 제왕하지 않, 않으면은, 제가 왕하지 않으면 어림없죠. 예. 그러면 그러한 것들, 여기는 비, 겁재를 책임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내가 재, 내가 갖고 있는 재를 가지고 겁재를 먹여 살리겠다. 어, 이 얘기죠. 그러니까, 음, 전국시대 때 사군자가 있었잖아요. 그죠? 맹상군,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평원군, 뭐 이런 식객이 삼천 명 뭐 이렇게 되잖아요. 먹여 살리잖아요. 뭘로?
재로. 그런데 그, 그 식객들이 어떻게 생명을 구해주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배경에 있어야 돼요. 이걸 쓰려면은 집안이 빵빵하든지 무슨 삼성 이씨나 롯데 신씨 정도는 돼야 뭐 하죠. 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우리는 이런 데 식객으로 들어가면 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사주를 보시면은 사주가 관도 없고, 아, 재도 약하고 뭐 갖춘 것도 별로 없어요. 근데 저 겁재를 쓸 수 있는 구성이 돼 있다면은 귀하게 보시라고요. 겁재를 쓸 수 있는 구성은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쓰는 조건들이 중요해져요. 그런 명들은 어, 점점점 세상 경험을 하면서 사람과 사람을 만나면서 점점 점점 스케일이 커지죠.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음, 일정 부분 재물을 획득하든 어, 자리를 얻던 어느 수위에 올라가면 한정되는 게 대부분 명예예요. 그 선을 넘어가면 탈이 나요. 그 선을 넘어가면 탈이 납니다. 그러니까 관도 그 명의 복량의 관이 있어서 그 관의 위치를, 관의 위를 넘어가게 되면 대부분 탈이 납니다. 재의 복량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서 그 재를 넘었으면은, 에, 홀라당 문제가 발생합니다. 에, 그릇이 넘쳐서 주변이 다, 아, 주변을 문제를 일으키죠. 근데 겁재를 쓰는 명은 점점 점점 커져요. 제 관이 그 사람이 감당, 그, 그러니까 겁재를 통해서 재관을 감당하기 때문에 클수록, 커질수록 더 능력을 발휘해요. 그게 우리가 얘기한 정말로 괜찮은 명이라고요. 예. 겉으로 볼 때는 사주가 형편없어 보여도 저런 겁재가 도움이 되는 구성을 찾으실 수 있으면은, 음, 굉장한 사주라는 걸 인지하시면 돼요. 그런 명은 그냥 보셔도요, 사람 대하는 걸 잘합니다. 예, 사람을 잘 끌어들입니다. 예, 친화력이 뛰어납니다. 예, 우리같이 마음에 안 들면 뭐, 막 그냥 하승질 더럽죠. <laughs> 그러기에 무슨 사람이 붙겠어요. 예?
예. 제 주변 사람들 다 알아요. 저, 저, 저 송아지 또 들어온 송아지 또 피우고 있구나. 예. 그러니까 그런 명들은 그냥 혼자 살면 되고요. 예. 음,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 그러한 지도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 사람을 잘 다루는 이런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잘 견뎌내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보시고요. 겁재를 두려워하지 마라. 겁재를 잘 쓰는 명이 최고의 명이다. 그러면 이미 신왕한 명은, 사주가 이미 신왕하면 겁재를 잘 쓸 가능성이 없죠. 신왕하다는 건 아까 뭐라 했어요? 비견의 근을 갖고 있는 명은 주체성, 자기 중심이 강하니까 겁재를 끌어들이는 게 만만치 않죠. 겁재를 인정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 이게 제가 예를 자주 들잖아요. 항우하고 유방. 항우는 초나라의 대대로 귀족 집안이에요. 집안이 어마어마한 집안입니다. 자기 삼촌들, 뭐, 예, 대단한, 그리고 실제로 다 봉기할 때 그들이 배경에 있었고, 본인도 그러한 신분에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죠. 역발산 기계사라고 얘기하죠. 자신이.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받아들여요. 주변의 충고, 제안, 조언 안 받아들여요. 예. 근데 유방은 그 초나라 경계 끝에 있는 태연 땅에 아주 그 건달 중에 상, 상건달이거든요. 예, 주막집에 맨 외상이나 깔아놓고 이런. 그런데 사람들이 모여요, 여기야, 여기는. 의리 죽여주죠. 예? 소하는 그때 그 아전으로, 그 태연의 아주 작은 그 아전으로 있던 이런 양반 끝까지 도와줘요, 끝까지. 그 건달을 도와준다고요. 사람들이 끄, 꼬이고 또 사람들을 잘 대하고 이러죠. 이미 다르잖아요. 자기가 부족한 걸 알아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 음, 받아들여서 쓰죠. 그러니까 결국 승자가 된 거예요. 예, 그 승자가, 승자와 패자의 차이가 극명하게 나오죠. 비겁을 쓸 수 있다는 거, 비겁을, 겁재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죠? 예. 그러니까 겁재를 두려워하지 말고 겁재를 어떻게 조절해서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한 조건이 되겠죠. 그죠?